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지식교양 전문 채널 시선뉴스입니다.
이게 현실인데 초보자분들은 상담을 하러 가, 가면 뭐 서울 부산 서울 부산 어 뭐 이렇게 똑딱똑딱 코스에 십이 점 오 회전 했을 때 매출이 뭐 얼마 얼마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아예 현실적인 문제로 봤을 때는 그렇게 하려면 운임료가 굉장히 좋아야 되거든요. 현실은 절대 그런 곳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인지를 하시고, 그러니까 일을 편하게 하실 거면 고정 코스가 맞아요. 하지만 매출은 절대 많이 오를 수가 없는 게 현실인 거예요.
저도 지입차 방송을 이제 햇수로 삼 년째가 됐거든요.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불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그 안정이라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내 급여가, 내 매출이 안정적으로 얼마나 될 수 있을까라는 것을 가장 기본 팩트로 잡고 가시는데, 그 중에 하나 착각하는 게 바로 이 고정 물량이라는 거죠. 고정 물량일 때 안정적이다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전문가가 봤을 때는 고정 물량은 그 자체로는 안정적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는 오히려 안정적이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하지 못하는 초보자분들이 실수라고 합니다. 그걸 알아차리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오늘 정말 유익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제가 햇수로 삼 년이라고 했죠. 첫 번째 해 만났을 때 하나 씨는 샤방샤방 샤방샤방 샤방샤방이었어요. <laughs> 두 번째 만나, 만났을 때 하나 씨는 따뜻따뜻함이었는데, 올해의 컨셉은 전투적이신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진아 씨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방송을 보고 오시잖아요. 우리 차주님들이 방송을 보고 어 정말 오실 때부터 구십 도로 인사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됐다고.
네.
그러다 보면 저도 책임감이라는 게 생기고, 예, 더 좀 현실적인 문제에서 어떤 걸 조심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더 드리게 되는데, 제가 막 과격하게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샤방샤방 이렇게 예쁘게만 얘기를 하니까 심각하게 안 받아들이시더라고요.
뿌듯하죠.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laughs> 제가 이렇게 열분을 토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고분고분 예쁘게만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시나 봐.
아이고, 그렇다고 이렇게 예쁘진 않았어요.
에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제가 좀 이렇게 좀 격하게 방송을 하는 이유는 좀, 아, 이거 중요한 문제구나 좀 생각을 좀 해주시고 인지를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맞습니다. 그럼 이천십칠 년도 전투적인 모습으로 변한 이하나 씨와 함께 다음 시간 상담 코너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상담 코너 시간입니다. 저희가 방송 최초로 차주님들하고 만나서 이야기 정말 많이 나눠봤잖아요. 최초로, 최초로.
최초로, 최초로!
<laughs> 저희가 최초예요.
<laughs>
네, 만나봤는데 역시나 예상한 것처럼 차주님들의 이야기를 직접 듣다 보니 더 궁금한 이야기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또 상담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충북에 사는 사십 대 중반 남성분인데요. 지난 일월에 아주 유쾌하신 차주님이셨어요. 이승재 차주님 방송분을 봤대요. 그래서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 아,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네요. 그런 말 하셨어요. 유일하게 선택하길 정말 잘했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좀 많이 이렇게 공개되지 못한 부분도 있었지만 자기는 지금 생각하면 너무너무 잘한 것 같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과거를 회상했을 때 그때 내가 계약 파기하길 잘했다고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왜, 왜 그런가요?
정말 휴게소보다 업체에서 많이 만나요.
센터.
우리 센터 물건 실으러 가든지 세부적인 얘기도 나누고 회사의 상황도 나누고 좀 얘기하기 어려운 내용들도 서로 간에 얘기를 하죠, 그때는. 그러면서 저는 가슴을 쓸어내리죠.
그래서 더 많이 그 부분에 좀 이제 많이 궁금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운수회사들을 다녀봤대요. 근데 정말로 매출표를 많이 보여주셨다고 해요. 근데 도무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이걸 어떻게 믿어야 되고, 일단 나는 시작해보지 않았는데 이걸 어떻게 믿냐는 거죠.
굉장히 좀 그래요. 저도 설명하기가 좀 모호한 부분이긴 한데 매출표라는 거는 사람이 만드는 거잖아요. 어찌 됐건 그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매출인지에 대해서는 내가 직접 일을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사실 그래요. 이렇게 상담을 다니시다 보면 매출표를 이렇게 보시면 아, 어디서 어디 지점까지 갔는지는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금액대가 어느 정도 일부분 이제 대중화가 돼 있단 말이에요. 유난히 많이 주거나 유난히 작게 주는 곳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매출표를 봤을 때 무난히 이제 그 금액들이 쭉 있는데 어딜 갔더니 뭐 오 톤 정도의 차량이 매출이 뭐 한 뭐 예를 들자면 천만 원이다. 천만 원을 일으키려고 봤더니 뭐 서울을, 서울에서 시작을 해서 대전 정도에 들렸다가 울산이나 부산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코스더라. 어, 이렇게 봤더니 천만 원. 아, 그렇구나. 해서 기억을 해놓으세요.
어.
예, 그런 다음 다른 데를 또 상담을 가실 거 아니에요. 그럼 가셨을 때 매출표를 또 보여주겠죠? 보여달라고 하면. 그럼 매출표를 봤을 때, 어, 똑같은 오 톤인데, 어, 봤더니 이번에는, 어, 중간에 상하차지가 한 군데가 덜 빠지는, 덜 없는데도 불구하고 매출이 똑같단 말이죠. 어, 그러면 의심을 한 번쯤 해보셔도 돼요.
어.
제 생각에는 뭐 어떤 게 맞다 아니다라고 뭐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얘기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상담을 다니셨을 때 이렇게 보여주는 매출표 있는 그대로만 믿지 마시고, 어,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아, 이 정도 갔을 때 이 정도 매출이 오르는구나 라고 보시다 보면은 보는 법을 좀 아시게 돼요.
음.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만약에 똑같은 일이고 똑같은 코스다 라고 봤을 때 어, 어디 회사는 서울에서 대전까지 이십만 원이었는데 여긴 삼십만 원이래. 그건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게만 생각을 하셔도 좀 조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매출표를 확인하는 걸 제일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기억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어떤 차량으로 어떻게 할지가 선택이 섰을 때 그때 매출표를 보고 나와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 분의 뭐 상황과 매출을 기억해뒀다가 여러 운수회사를 다니면서 그것들을 비교했을 때 그렇게 해야지만 아, 이게 좀 이상한데, 어, 여기는 그래도 거짓하지 않을 정도는 조금 더 주는구나, 이런 판단이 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매출표라는 거 저도 사실 이렇게 주면 모를 것 같아서 이거를 저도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나 했는데 뭐 기억하고 비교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특히나 또 처음에 보지 마세요. 마지막에 거의 결정할 단계에 마지막으로 확인하시면 가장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이승지 차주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을 제시하는 회사는 말이 안 된다고 처음부터 생각을 하시고, 그냥 평균적인 금액에서는, 어, 본인이 그냥 조금만 더 조심하셔서 보신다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세상 이치가 다 그렇잖아요.
음.
네, 뭐 공짜는 없는 거고요. 내가 하는 만큼 버는 게 맞는 이치인 거니까 그런 이치로만 보더라도 뭐 올바르게 바르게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할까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음.